이제 50bp 인하가 경기 침체의 신호다. 그리고 50bp 인하하면 무조건 주식을 팔고 가야 된다. 저도 굉장히 많이 고민하고 연구를 많이 했는데요. 그 다음에 우리가 좀 고민해야 될 게 또 있습니다. 내년 1월까지는 얘기 안 하고 아무도 얘기 안 하잖아요. 근데 내년 1월에는 얘기해야 된다고. 지금 부채가 얼마일까요? 미국의 부채가 29조였었거든요. 지금 35조 달러가 넘었습니다. 근데 이 논란이 분명히 있을 거예요. 그래서 사실 미국 정부 입장에서는 경기 침체가 오면 안 되는데요. 경기 침체에 대한 걱정을 사람들이 계속 해주는 게 필요합니다.
네, HS 아카데미 이효석 대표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대표님 모시고 아시다시피 현재 지금 시장 상황이 좀 혼란스러운데 특히나 이제 연준의 전격 50bp 금리 인하도 있었고요. 여기서 주목할 만한 투자 아이디어, 시장 흐름 알아볼 텐데요. 일단 50bp 미 연준이 전격 인하를 했습니다. 원래 25bp 하냐 50bp 하냐 의견이 비등비등했는데 약간 좀 이례적으로 평가를 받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인하한 다음에 상승했었던 미국 증시가 하락으로 끝났고, 하지만 그 다음날 열린 증시에서 또 반등을 했거든요. 그래서 좀 헷갈리는 것 같습니다. 이게 금리 인하가 호재인지 아니면은 이렇게 과감하게 빅컷을 하게 되면은 경기 침체, 영어의 도장을 찍어주는 거다 그러면서 좀 불안불안한 그런 상황을 연출하는 그런 전망하는 그런 전문가도 계신데 어떻게 보세요?
두 가지를 이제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은데요. 이제 첫 번째로 25bp에서 50bp 인하로 시장이 컨센서스가 이동하는 과정에서 중요한 역할을 했던 분이 있죠. 닉 티미라우스 기자라는 분이 이제 아마 많은 분들이 다 알고 계실 거예요.
네네네.
근데 이 사람이 있고 없고가 연준이 굉장히 상징적인 의미가 있어요. 과거에 보면은 연준에서는 이제 그 그린스펀 장관 당시, 그러니까 그 그린스펀 총재 당시에는 이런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FOMC 회의가 끝나고 나면 뭐 기자회견 이런 거 없었어요. 그리고 나서 금리 인하하는지 안 하는지 하고 짧게 그냥 뭐 이래서 인하했습니다. 뭐 어떻게 할 건데요? 인상했는데 뭐 어쩌라고, 이런 느낌이었다고요.
아, 그래요?
그래서 그때 당시에 이제 그린스펀이 이제 나와서 기자회견 하고 나서 기자들과 간담회 하고 나서 나와서 이제 했던 얘기 중에 유명한 일화가, 그래 뭐 어떻게 내가 말한 거에 대해서 기자들이 뭐래?
<laughs> 네.
그러니까 뭔 소린지 하나도 모르겠다는데요? 그래? 그럼 내가 잘했군. 이제 이런 느낌이었다는 거죠. 매우 불친절한 연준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 사실 버냉키 의장 이후로부터 연준에서 친절하게 이야기해 주려는 그런 시도들을 되게 많이 하고 있어요.
이거는 연준이 태도가 완전히 바뀌었다는 걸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요걸 이해하시는 게 되게 중요해요. 그러니까 왜 그러면 그때는 안 가르쳐 주려고 했고 왜 지금은 더 많이 가르쳐 주려고 할까요? 이 이유를 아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 왜냐하면은 과거에는 우리가 교과서에 나와 있는 것처럼 경제가 좋아요? 그럼 금리를 올려요. 경제가 안 좋아요? 그러면 금리를 내려요. 근데 금리를 내리고 안 내리는 것을 신호로 주는 거죠. 그 신호 효과를 통해서 경제가 안 좋더라도 기운을 낼 수 있게, 경기가 너무 좋을 때 좀 이렇게 워워할 수 있게 이런 신호를 주는 거잖아요. 근데 2008년 금융위기가 터지고 나서 금리가 제로가 됐어요. 더 이상 할 게 없어.
그러네요.
그럼 금리가 제로야. 그러면 금리를 안 올릴 거예요 라는 얘기 말고 할 수 있는 게 없잖아요. 그때 나왔던 얘기가 이제 forward guidance라는 얘기거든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금리가 제로인데 혹시 나중에 다음 달에 6월 6개월 있다 금리 올리는 거 아니야 라고 해서 불안해가지고 사람들이 경제 활동을 못한다. 그러면 안 되니까 버냉키가 그때 어떤 식으로 얘기했냐면은, 자, 그럼 니네들 걱정하는데 내가 1년, 2년 안에 금리 절대 안 올릴게. 약속. 이런 식으로 forward guidance를 줘요. 훨씬 더 친절해지는 거죠. 왜냐면 금리가 제로기 때문에 다른 말을 할 수 있는 게 없는 거죠. 점점 더 친절해질 수밖에 없는 상황. 그리고 나서 그래도 불안해하니까, 야, 그러면은 야, 실업률이 얼마까지 안 되면 나 그냥 금리 인상 안 할게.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시장에 커뮤니케이션을 많이 했는데 끝단에는 지금 닉 티미라오스 기자 같은 사람이 나올 정도로 친절해졌다라는 게 중요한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 50bp 인하를 했을 때 이제 많이 그 이야기가 나오는 게 2007년, 그러니까 이제 글로벌 금융위기가 터지기 직전에도 그때도 연준이 50bp 인하를 했었어요. 근데 그때랑 지금이랑 다른 점은 뭐냐면은 당시에는 50bp 인하를 할 때 시장에서 참가자들이 생각하는 50bp 인하 확률이 30%대였어요. 왜냐면 몰랐지, 당연히. 연준이 말을 안 해준데 어떻게 알아.
네네. 그렇죠.
그런데 모르고 있었다가 갑자기 50bp 인하니까 당황스러웠던 거죠. 근데 이번에는 어땠냐면은 닉 티미라우스 기자가 얘기하기 전까지만 해도 13%밖에 안 되던 50bp 인하 가능성이 그 친구 한 사람이 말을 하는 것을 통해서 인하 그 FOMC 회의 전에는 60%, 70%까지 올라갔어요. 이 과정이 굉장히 스무스하게 진행됐죠. 닉 티미라우스 기자의 존재는 그러니까 연준의 투명성이 올라갔다는 것을 상징적으로 보여주고 있는 사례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좀 더 시장과 커뮤니케이션을 투명하게 한다는 거죠. 이걸 이제 전문 용어로 이제 transparency, 투명도라고 이야기하는데 이게 왜 중요한가라고 생각해 보면 저는 이제 중국하고 비교하면 딱 나온다. 자, 이게 무슨 얘기냐면요. 많은 분들이 지금 연준에 대한 관심을 가지시면서 연준이 무슨 옐런이 무슨 뭐 조작을 했다는 둥, 혹은 뭐 고용지표가 뭐 이 모양이라는 둥, 뭐 이런 얘기를 하잖아요. 근데 잘 생각해 보시면 미국은요, 그런 얘기라도 나오고 있습니다. 아, 이게 틀렸네. 이게 잘못됐네. 근데 중국은 어떻게 하냐면요, 시진핑이 들어선 이후로 중국에서 일반인들이 이제 경제학자들이 볼 수 있는 데이터들, 경제 데이터의 숫자가 4분의 1로 줄었어요. 안 보여줘요, 아예.
그러니까 실업률이 높아져요.
네, 네.
막 뭐 청년 실업률이 높아져. 그래서 막 청년 실업률이 막 20% 된대. 그러면 막 동요가 일어나고 그럴 거 아닙니까? 다음 달부터 안 가르쳐줘. 자, 이게 이제 우리 그 생활할 때도 보죠. 이제 남녀 간에, 그 부부 간에 생각해 봅시다. 부부 관계가 좋을 때는 다 얘기해요. 투명하게. 근데 이제 점점 안 좋아지거나 뭔가 얘기 안 하는 게 많아져. 얘기 안 하는 게 많아질수록 곪아 터지거나 썩거나 이럴 가능성이 높아지죠.
그렇죠.
투명도가 높아진다라는 거는 투명하게 이야기할 수 있다라는 것 자체가 자신감의 표현일 수도 있는 거고요. 그리고 계속 잘할 수 있다라는 표현일 수도 있기 때문에 투명도가 올라간다는 건 굉장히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첫 번째 말씀드리는 거는 그거예요. 이번에 25bp에서 50bp 인하로 바뀌는 과정에서 시장이 소화하는 과정에서 어떤 일들이 있었는지를 아는 거는 연준의 발전 과정에서 발전 과정을 이해하는 데 있어서 중요한 포인트가 하나 있다. 두 번째로는 이제 50bp 인하가 경기 침체의 신호다. 그리고 50bp 인하하면 무조건 주식을 팔고 가야 된다 라는 것의 논리에 대해서 저도 굉장히 많이 고민하고 연구를 많이 했는데요. 합리적이에요. 그런 생각을 하는 게. 저는 합리적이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과거에도 50bp 인하를 했으면은 경기 침체가 왔어요.
맞아요. 네.
확률이 높아요. 그럼 이번에 왜 아니라고 하는 거냐? 그래서 제가 이제 어떻게 설명을 드릴까 비유를 해보면은 이런 것 같아요. 자, 50bp 인하라는 거를 이렇게 비유를 해보죠. 어떤 친구가 이제 수능 대입 시험을 준비하는 거예요. 근데 이제 삼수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보니까 얘가 평소에 공부를 안 해가지고 시험 보기 일주일 전까지 이제 막차를 타는 거지. 똥줄이 타가지고 시험 보기 전에 잠을 3시간도 안 자고 공부를 하는 거야.
어.
이거는 탈락의 신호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얼마나 공부를 평소에 안 했길래 3시간도 안 자고 공부를 하냐.
아, 음,
이 3시간도 안 자고 공부를 하는 걸 보니 얘는 공부를 안 했을 것이고 탈락할 거다. 요렇게 전망하는 것과 50bp 인하가 경기 침체라는 것과 똑같다는 얘기죠.
그렇죠.
50bp 인하라고 할 정도라고? 그럼 경제가 엄청 안 좋은데 얘가 뒤늦게 하는 거네. 그러니까 경기 침체 오겠네 라는 그런 논리의 흐름이잖아요. 그게 제가 말씀드렸던, 아니 공부를 얼마나 안 했으면 3시간도 안 자고 공부를 하다가 시험이 떨어지냐, 이 얘기랑 똑같다는 얘기죠. 근데 3시간도 안 자고 공부를 할 수 있는 이유는 두 가지가 있을 수 있어요. 첫 번째로는 공부를 하도 안 해가지고 마지막이라도 어떻게 해보려고 하는 경우가 있을 수 있는가 하면은, 또 다른 이유는 뭐냐면은 해도 되는 거야. 3시간 공부해도 컨디션에 무리가 없어. 왜냐면 그 전에 막 엄청 운동도 열심히 하고 컨디션이 너무 좋아서 3시간 자도 충분한 사람이 됐다고 가정해 봅시다. 그럼 3시간 자도 괜찮겠죠. 시험 잘 봐서 합격하겠죠. 그러니까 이 부분에 대한 거를 이 지금 현 연준의 상황이랑 비교해 보면 이런 거죠. FOMC 회의가 끝나고 나서 그 다음날 크리스토퍼 월러 이사라는 분이 있습니다. 이분이 다음 차기 연준 의장이 될 가능성이 높은 분으로 지목되고 있는데, 이분이 뭐라고 얘기했냐면 왜 갑자기 50bp 인하에 지지했어요? 그러니까 나 물가 걱정이 하나도 안 돼서. 그러니까 물가 걱정이 하나도 안 된다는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은 3시간 자도 되는 연준이 됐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그렇게 판단을 했기 때문에 금리를 50bp 인하할 수 있었다라고 이야기한 거고, 그러면은 지금부터 봐야 되는 거는 50bp 인하를 했기 때문에 경기 침체가 올 거라고 판단하기보다는 그것과 별개로 경기 침체가 진짜 올 건지 안 올 건지를 따로 별개로 보는 게 맞지 않나라는 생각인 거죠. 물론 제가 아까 서두에 말씀드린 대로 50bp 인하를 했다라는 것 자체가 갖는 상징적 의미는 반성문일 수 있다. 연준이 늦었다는 것을 시사하는 것일 수 있다라는 거 다 동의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우리가 봐야 되는 거는 그거는 그거고, 오케이, 그럴 가능성이 높다는 건 인정. 그래서 경기 침체가 올지 안 올지에 대해서 예의주시하고 계속해서 모니터링 해야 된다는 그 중요성에 대해서는 인정. 그러나 경기 침체가 올지 안 올지는 시험을 잘 볼지 말지를 보고 판단해야 되는 거지. 3시간 잤다는 걸 가지고 판단하면 안 된다라는 얘기죠. 그래서 저는 여전히 경기 침체 가능성이 지금 시장에서 걱정하고 우려하는 것만큼 높지 않다고 생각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계속 이제 저는 보긴 봐야 된다. 하지만 가능성은 높지 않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시장도 약간 그런 걸 감안하는 것 같아요. 미국 증시 같은 경우에는 S&P나 다우 같은 경우에는 사상 최고가 거의 수준까지 올라오고 나스닥만 아직 좀 부진한데 아무튼 간에 향후 그 흐름을 좀 잘 지켜볼 필요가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남은 하반기 그 미국 대선이라는 중요한 이벤트가 있잖아요. 이제 50일도 안 남은 그런 상황이긴 한데 트럼프와 해리스의 지지율이 막상 막하인데 이게 약간 증시의 불확실성으로 작용하지 않을까요? 어떻게 보세요?
네, 어떻게 보세요? 트럼프, 해리스 누가 될 것 같아요? 아, 이게 아무도 모르긴 한데, 트럼프가 이제 총격 사건이 있었을 때까지만 하더라도 70%의 확률이었는데 지금 이제 많이 낮아진 상황이잖아요.
네네.
사실 이거를 또 되돌리는 힘을 갖기에는 너무 위에서부터 내려와가지고 이게 또 쉽지 않을 것 같기도 하고요. 그리고 해리스와 관련돼서는 이제 과거에 이제 트럼프처럼 샤이 트럼프 때문에 이제 트럼프가 당선됐잖아요. 사실은 트럼프를 지지하는데 트럼프 지지한다고 얘기하면 좀 그런 이제 그런 상황인데 해리스도 그런 세력이 좀 있는 것 같아요. 특히 이제 젊은 세대들 중심으로 나 투표장 한 번도 가본 적 없는데 해리스는 나 한번 찍어보고 싶어, 그런 사람들이 좀 있는 것 같아요. 미국 사회 내에서. 그래서 해리스의 당선 가능성이 조금 더 높아지고 있는 구간을 좀 반영하고 있는 것 같다라고 생각하고 있고, 그 얘기는 대선 불확실성에 대해서 시장이 조금 안도하고 있는 구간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시장이 최근에 주가가 반등하게 된 결정적인 원인도 뭐 해리스 당선 가능성이 높아졌다라기보다는 트럼프의 당선 가능성이 낮아진 것을 반영하고 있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근데 요거는 이제 좀 부연 설명을 드려야 될 게, 대선을 앞두고는 항상 정책 불확실성이라는 게 높아져요. 그러니까 ISM 제조업 지수나 이런 경제 지표를 보면은 세부 항목에서 사람들한테 이제 물어보는 질문들이 있거든요. 그럼 그 질문에서 다음 달에 뭐 어떻게 하실 거예요? 뭐 좀 소비 더 할 거예요? 아니면은 주문 더 많이 할 거예요? 뭐 이런 질문에 대해서 아, 근데 그 대선 끝나고 결정하려고요. 이런 대답들을 많이 한단 말이에요. 그게 실제로 기업들도 대선 끝나고 누가 될지 모르니까 이런 생각들을 많이 하는데 그 불확실성의 정도가 트럼프가 등장한 이후로 더 높아졌습니다. 그러니까 대선이 있을 때마다 항상 올라갔거든요. 트럼프가 등장한 이후로는 이렇게 높아졌어요. 왜냐하면 지금 트럼프라는 사람은 여느 대선 후보랑은 다르다는 거지. 그래서 트럼프가 당선된다는 얘기가 나오자마자 얘기 나왔던 게 중국에서부터 야, 물건 빨리 보내라. 아, 물건 빨리 가져와라. 이런 얘기들이 나올 수밖에 없는 이유가 트럼프 되면 관세 더 올릴 거니까 지금 빨리 갖다 놓자. 이런 이야기들도 나오고 여러 가지 불확실성이 커질 수 있다는 게 시장에 반영됐었는데 트럼프의 당선 가능성이 최근에 낮아진 거는 시장에 긍정적인 영향을 주고 있다라고 보시는 게 맞지 않나라고 생각하고 있고, 조심스럽지만 저는 해리스가 대통령이 될 가능성이 뭐 지금 현재로도 높고 그럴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사실 뭐 누가 되는지는 알 수 없지만은 그래도 뭔가 지지율이 막상 막하였 한 그런 상황에서는 뭔가 불확실성이 커지니까 그걸 반영해서 약간 선제적으로 하락하는 그런 흐름이 있고, 그 다음에 대선이 끝나면은 누가 됐던 간에 약간 그런 불확실성 해소 플러스 산타랠리가 시작이 되니까 반등하는 경향이 있는데 꼭 그렇게만은 볼 수 없겠네요, 그러면.
산타랠리 가능성이 그래서 뭐 있다라고 보긴 하는데 이제 11월에 대선이 끝나면 이제 그 전까지 만약에 우리가 제가 방금 얘기한 것처럼 해리스가 당선이 되는, 그래서 이견이 없는, 그러니까 뭐 뭔가 지금 예상대로 흘러가는 상황이면 그런 상황이 되겠죠. 근데 뭐 모르잖아요. 대선은 이제 트럼프가 될 수도 있는 거고 모르니까 이제 그 상황이 불확실성이 없다라는 가정하에 그 다음에 우리가 좀 고민해야 될 게 또 있습니다.
그렇죠. 네, 네.
지금은 대선을 고민하고 있는데 대선이 끝나자마자 얘기 나올 게 미국의 이제 부채 한도 이야기가 나올 거예요.
아, 네네.
근데 이제 부채 한도 이야기를 제가 좀 부연 설명을 드리면, 작년 여름이었죠. 작년 여름에 이제 시장이 한번 크게 흔들린 적이 있었는데 그때 이제 부채 한도 이제 협상이 안 된다고 해가지고 또 미국 정부가 야, 이 돈 이거 국채 발행 못하면 우리 월급 못 줘. 그러면서 이제 그럼 어떡해? 라고 하면서 이제 난리가 났을 때 그때 당시에 이제 미국의 부채가 어느 정도였냐면은 29조 달러 정도 됐거든요. 29조 달러. 그래서 아, 이거 부채 한도 이거 확 올리자. 이거 뭐 언제까지 뭐 이거 가지고 맨날 싸우냐. 이거 한두 번도 아니고 사람들 다 알아. 어차피 한도 되면 올리는 거 다 알아. 그냥 올리자. 그래가지고 한 3조 달러 정도 올린 것 같아요.
네.
32조, 1.4조, 31.4조까지 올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뭐라고 얘기하냐면은 이거 저기 좀 당분간 얘기하지 말자. 이거 가지고 언제까지 또 얘기할래? 대선 끝날 때까지는 얘기하지 말자. 라고 얘기합니다.
아, 네네.
작년에. 그게 언제냐면 내년 1월이에요.
그럼 내년 1월에는 얘기해야 돼요. 내년 1월까지는 얘기하지 말자고 했으니까 내년 1월까지는 얘기 안 하고 아무도 얘기 안 하잖아요.
네.
근데 내년 1월에는 얘기해야 된다고. 내년 1월에 얘기한다는 걸 대선 끝나면 이제 얘기하겠죠.
아, 그렇겠네요. 그때부터 이제 시장을 pricing 할 가능성이 있겠네요.
그렇죠. 그럼 지금 부채가 얼마일까요? 미국의 부채가.
더 높아졌을 것 같긴 한데.
얼마나 높아졌을까요? 29조였었거든요.
네네.
그래서 31조까지 통키게 올렸어요. 통크게. 지금 35조 달러가 넘었습니다.
아, 훨씬 그 한도를 넘어섰네요.
35.4조입니다. 넘어선 정도가 아니고 지금 이건 뭐 민망하죠. 예, 35.4조.
아,
네.
더 많이 뭔가 올려야겠네요, 한도를. 그러면은.
근데 이게 올리는 건 올리는 건데 뭐라고 얘기하면서 올릴 건지가 그냥 없앨까?
네.
뭐 어떻게 해야 되죠? 이거? 근데 이 논란이 분명히 있을 거예요. 예.
아, 네네.
근데 아마도 근데 이걸 가지고 부채 한도 때문에 아, 야, 그러면 돈 갚어 어쩌 뭐 이런 얘기를 하진 않겠지만 노이즈가 되긴 할 겁니다.
네.
근데 그 시점이 언제가 될지는 모르겠지만 이제 대선을 전후로 만약에 주가가 오르면 조정을 받는다면 그런 논리가 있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음.
그리고 뭐 잘 아시는 것처럼 옐런 장관이 부채를 이제 국채를 발행할 때 1년짜리로 발행했다는 얘기가 많죠.
단기채로 예, 했다고.
단기채로.
네네.
그거 너무 당연한 거예요. 그렇잖아요. 금리가 이렇게 높은데 뭐하러 10년 동안 빌려요. 그러니까 지금 그 바보 같은 행동을 할 필요가 없잖아요.
그렇죠.
잘 생각해 보시면 여러분이 부동산 대출을 받아도 금리 뭐 0.22%라도 0.3%로 낮게 받으려고 할 거 아니에요. 근데 미국 정부 입장에서는 한두 푼이 아니에요. 지금 아까 말한 대로 지금 4조 달러를 빌렸어요. 그걸 뭐 금리를 뭐하러 높게 빌립니까? 금리 높은데. 그러니까 단기로 빌리는 거죠. 근데 그 만기가 되겠죠. 1년짜리 빌렸으면은 앞으로 1년 동안 만기가 된다는 얘기잖아요. 그럼 만기가 돼요. 1년만 빌렸으니까 이제 은행에서 만기 됐으니까 오라고 그래. 그러면은 가가지고 네, 갚을게요. 못 하잖아요. 어떻게 갚아? <laughs> 쓸 돈 더 많은데. 그럼 어떻게 해야 되지? 더 빌려야죠. 아, 다시 빌려야죠. 그러니까 그 우리로 따지면은 재약정이죠.
아, 돌려막기, 돌려막기.
대출을 그 연장하는 거죠.
음. 네네.
만기를 연장.
네.
혹은 이제 미국 입장에서는 채권을 어떤 식으로든 다시 발행해야 됩니다. 돈을 더 빌려야 된다는 얘기예요.
네네.
근데 그 규모가 얼마나 될까요? 앞으로 지금부터 12개월 동안 미국 정부가 다시 발행해서 메꿔놓고 부족한 거 채워놓고 해야 되는 규모는 11.4조 달러입니다.
거의 3분의 1이네요.
11.4조 달러요. 네. 11.4조 달러는 11.4조 달러에서 한 9조 달러는 아까 말했던 만기가 되는 거. 1년에 빌렸던 거 만기뿐만 아니라 옛날에 10년 만기로 빌렸는데 10년 돼서 만기한 것도 있을 거고 그런 거 다 합치면 9조 달러 정도 되고요. 앞으로 한 2년 동안에 미국 정부가 세금 거둔 것보다 돈을 더 많이 쓸 것 같아서 한 2조 달러, 그래서 11조 달러 정도 되는데 이거 누가 빌려주는 거니? 이거 어디서 돈이 나서 이런 게 <laughs> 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사실 미국 정부 입장에서는 경기 침체가 오면 안 되는데요.
네.
경기 침체에 대한 걱정을 사람들이 계속 해주는 게 필요합니다.
아,
예, 경기 침체에 대한 걱정을 해야, 지금 우리도 지금 다 뭐 경기 침체 온다니까 미국 국채 사자고 하잖아요.
네네.
미국 국채를 산다는 얘기는 미국 정부한테 돈 빌려준다는 얘기입니다.
그렇죠. 네.
예, 돈 빌려줄 사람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음,
예, 그 뭐 미국, 뭐 중국도 그렇고 일본도 그렇고 뭐 안 빌려준다면서 누가 빌려줘야 돼요. 우리가 빌려줘야 됩니다. 우리가 왜 빌려줍니까? 경기 침체 올 것 같으니까. 이게 연결돼 있다는 거죠.
아,
그래서 이제 그런 이야기들이 노이즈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매크로적인 측면에서는 앞서 말씀드린 대로 뭐 FOMC 회의가 무난하게 넘어갔고, 그리고 경기 침체가 오지 않을 가능성이 높다라는 측면에서는 긍정적이긴 한데, 이제 11월이 넘어가고 연말 연초에 갔을 때는 혹시라도 노이즈가 나온다면 이제 두 가지인 거죠. 부채 한도 이슈하고, 그리고 이제 부채 발행과 관련돼서는 이게 이제 시장에서 생각하는 것처럼 경기 침체가 오니까 경기 침체 오면 당연히 금리 내려가고 나 투자한 거 다 돈 버는 거 아니야? 라는 생각이 왜 안 내려가지?
아,
왜 안 내려가는 거야? 하도 많이 빌리니까 안 내려가죠. 하도 많이 빌리니까. 예. 11조 달러면은 우리나라 GDP의 5배입니다. 1년 동안 우리나라 GDP의 5배를 빌려야 돼요.
야.
미국 GDP의 3분의 1을 빌려야 되는 거예요. 쉽지 않죠. 예. 그런 상황이라는 거죠.
사실 그런 부분은 시장이 간과하고 있는데 리스크로 작용할 수 있다라는 정도 꼭 알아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